잊혀지고 싶다는 자가 끊임없이 민주당원으로 당적을 유지하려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인가? 너의 친구라는 우리의 노무현을 프리메이슨 음모론에 가두어 묘지를 꾸며서 흉지에 매장한 이유는 도대체 무엇인가? 너의 법무부 장관이던 조국과 추미애를 윤건희에게 던져준 이유는 도대체 무엇인가? 촛불혁명의 공을 어찌 너같은 위선자가 움켜쥐고 마치 겸손한 신사의 얼굴로 검찰개혁을 적폐원수의 길과 맞바꾸었더냐? 네 심장에 진심이란 게 정말 있는지를 살펴보라. 이재명을 윤석열에게 던져주려던 것이 내가 정녕 아니라고 할 터이냐? 너희 검찰총장이던 자는 끝내 모든 죄과를 부하에게 돌리더구나. 너 또한 그러한 인격체인가? 짐승의 위선을 내려놓고 이제 진심으로 잊혀지길 원한다면 여기 보내주는 민주당원 탈당서에 최대한 신속히 서명하여 당에 보냄으로써 마지막은 사람으로 잊혀지기를 강호의 참사람이 권면하노니 대한민국과 대한국민에게 내 부하였던 윤건희와 함께 참회하라. 부디 천벌을 받아 비명횡사할 지경에서 스스로를 구하라. 가장 불쌍한 자는 스스로를 속이는 짐승으로 살다감이니라.